진단받았는데 위암 사기라고 그렇게 진단받았습니다. 그렇게 낙천적이던 사람이 저한테는 아무 소리도 안 했지만 저녁에는 홀로 울더라고요. 어느 날 보니까. 그러면서 하필 나한테 왜.
박현정 씨 그리고 박현숙 씨 그리고 현정 씨의 예쁜 딸 우리 하영 양이 나와주셨어요.
네, 오랜만에.
오랜만이에요.
자, 우리 현숙 씨 같은 경우는 제가 이만갑 보면서 우리가 몇 년 정도 뵀죠, 이제?
이제는 한 육 년 넘지 않았을까요?
그렇죠? 육 년이죠. 그래서 사실 참 저랑의 어떤 우정도 생긴 분이에요.
네. 네, 네, 맞아요.
그리고 저는 어, 박현숙 씨한테 아메리카노라고 별명도 붙여드렸는데 그 사랑하는 동생 우리 박현정 씨 가족까지 음.
네.
정말 모시기 위해서 한국에 오게 하기 위해서 정말 뼈가 빠지게 일했다는 표현이 아마 맞을 거예요. 정말 열심히 사셨어요. 그 현정 씨는 지금 한국에 온 지 얼마나 되셨죠?
네, 일 년 사 개월이 됐습니다.
일 년 사 개월?
네.
예. 그 작년에 그 현정 씨와 함께 한국으로 왔던 우리 현정 씨의 남편분이시죠. 정위성 씨가 팔월 구일에 어, 한국 정착 일 년 만에 위암으로 세상을 음. 떠나셨습니다. 사월 이십사일 어, 하나원을 졸업한 우리 박현숙 씨의 여동생 가족을 이곳으로 모시겠습니다.
저는 박현숙이 제부이며 강순정 어머니 둘째 사인 정위성이라고 합니다.
아유, 반갑습니다.
여기 와서 들어보니까 우리 이모 진짜 짱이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laughs> 미스를 거기서 했던.
아니, 음악가이셨어요?
아니, 저는 사실 음악가는 아니고 뭐 말하기는 좀 거북스러운지 북한에서 남들이 다 미워하는 보안원 했어요.
뭐가 이렇게 현란하고 많다.
아, 좋구나, 이거.
이게요?
좋구나.
여기는 더웠어요.
아, 이제 내 이거 보고 응. 개집이 다 여기 어떻게 있니 이런 게 하고.
아니야.
맞습니다. 아이고, 왔구나. 빨리 와라.
아이고, 참, 참 총각 잘했구나. 아니, 그냥 그렇게 뭐, 응? 우리 우리 집에서 같이 살면서 많이 눈치 봤죠. 특히 내 눈치 많이 보이겠지. 이건 제 이모니까. 그래 난 또 이거 눈치 보이지 않으라고 야를 좀 데려두고 막 이렇게 하고 하는데, 그런데 어쨌든 또 같은 남자라는 이런 공통점이 있어 그런지 또 많이 나를 따르고 어디 갈 때만 데리고 같이 다니고 이랬으니까.
사실 사실 이모보다 이모부 더 좋죠.
응? <laughs>
이모보다 이모부 더 좋죠.
그래도 근심하네요. 북한에서는 아무것도 주지도 않은 상태에서 지금까지 다 사는데 거기에 비하면 뭐 이건 일하면 일한 것만큼 그래도 월급을 주고 한다 하니까 그게 뭐 아무 데 가서는 자기가 직심실이 그러니까 우리는 근심 안 해.
네.
저는 한 번도 제부라고는 생각하지 않았어요. 내 남동생, 네, 그렇게 생각했거든요. 제부가 우리 집에 장가 올 때, 네, 뭐 제 동생이 시집 간 것이 아니라 제부가 장가로 제 집에 왔어요.
네.
그때는 저희 아버지가 이렇게 사망한 지 좀 오랜 기간 됐고, 제 남동생은 또 이렇게 의학대학을 졸업하고 군의관으로, 예, 군대를 입대하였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저희 집에 남자가 없었어요. 네, 그러니까 아, 한마디로 말해, 그래서 집안에게 세대주 가장, 네, 그렇게 생각을 했기 때문에, 아, 저게 제부다 그런 생각 단 한 번도, 아, 내 남동생, 네, 그런 생각을 갖고 뭐 흉금을 없이 지낸 것 같습니다.
어떤 가장이라고 말씀할 수 있을까요?
저희 애아빠는 제가 가장 멋진 사람이라고 말하고 싶습니다. 솔직히 말해서 그 어떤 어려운 상황에서도 비관을 모르고 항상 낙천적으로 웃으면서 저한테 괜찮아, 나만 믿어 하면서 웃으며 다독여주던 그 모습이 제일 멋졌고, 한 가정의 가장으로서 그리고 한 여자의 남편으로서 두 딸의 아빠로서 정말 한 생을 무거운 짐만 지고 가다가 지고 살다가 하늘나라로 간 정말 멋진 사람이었습니다.
그 책임감이라는 게 있잖아요. 가장으로서. 그 한국에 와서도 일하시려고 노력을 하셨을 것 같아요.
네, 애, 애 아빠가 말씀한 게 자본주의 세계에 와서 자본주의에 적응하자면 시장 경제부터 알아야 하는데 내가 거기에 맞다둘 수 있는 것은 오직 시장 쪽인 것 같다.
예.
내가 빨리 정착을 해야만이 우리 가정이 행복을 이루어낼 수 있고 우리 딸들이 성공을 음, 밑받침해주는 그 경제적인 측면을 이룩하는 길이 이 길밖인 것 같다. 그러니 여기서 일해봐야 되겠다 하고 가락시장 쪽에서 일했습니다. 음, 그러니까 수산물 코너에서 일했는데 에, 냉동 수산물이 오면 택배에 오면은 그걸 하차해서 냉동 창고 가지고 운반해서 적재하고 그다음 구매자들이 와서 요구하는 그 수산물에 따라서 예, 절단해주는 그런 일을 했습니다.
아, 예. 야, 지금 생각하면 가장 안타까운 게 뭐세요? 남편 생각하시면서.
제일 안타까운 게 저희 아버지가 좀 몸이 아프다고 한 게 구월쯤이었어요. 그런데 평상시에 초반에 저보고 아프다는 소리를 안 했거든요. 짐스러운 소리를 일체 입 밖에 내지 않는 형 스타일이었는데 구월달에 좀 위가 계속 쓰리고 식사를 못하는 거예요. 그런데 저희는 어, 괜찮겠지 하고 이렇게 등한히 여기고 넘어갔는데 십일월 달부터 본격적으로 아프다고 했어요. 그때도 아프면서도 음, 가락시장에 그냥 나가셨거든요. 야근을 하셨어요. 낮 시간 근무가 아니고.
야간에.
네, 일곱 시쯤에 집에서 떠나서 다음날 일곱 시에 집에 도착했어요. 중간 타이밍에 아마 식사가 나오는 것 같아요. 근데 식사를 할 수가 없다고 음, 온수 한 잔으로 때우고 그렇게 일했어요.
음식이 안 들어간다고요?
네. 식, 음식만 들어가고 조금만 있으면 위가 계속 쓰리고 아프다고 그렇게 일하다가 음, 동네 병원에 가서 진단받은 게 위궤양을 진단받아 두 주일 동안 위궤양 약을 드시면서 그냥 일 나가셨는데 너무나도 그냥 차도가 없어서 위내시경을 해봤는데 위암 진단을 받은 거, 받은 거예요. 진단받았는데 위암 사기라고 그렇게 진단받았습니다.
위암 사기라고요?
네, 그때까지 가락시장에서 그냥 일하셨거든요.
얼마나 힘드셨겠어요.
그렇게 낙천적이던 사람이 저한테는 아무 소리도 안 했지만 저녁에는 홀로 울더라고요. 어느 날 보니까. 그러면서 하필 나한테 왜.
제가 제일 좀 안타깝게 생각하는 게 위암, 암, 애 아빠가 암에 걸렸다는 진단을 받고 암에 대한 지식이라는 게 저희는 아무것도 없잖아요. 그래서 유튜브 쪽이랑 찾아보고 해보니까 암에 걸린 분들은 대체적으로 몸을 차게 굴면 안, 안 된다고, 암이 내가 좀 더 했고 하고 애 아빠를 그곳에서 일식하지 않았더라면 좀 어땠을까 이런 후회가 정말 많이 듭니다.
아빠를 위해서 아, 내가 이건 참 그래도 잘했다. 어, 이런 일 있을 것 같아요.
그 아픈 아빠한테 제가 학생으로서 할 수 있는 게 공부 잘해서 백 점 맞아서 그냥 그거 <clears throat> 기쁨 드리는 게 제일 좋을 거라고 생각해서 이번 기말고사도 백 점 맞은 날 아빠한테 전화했더니 너무 잘했다면서 고맙다고 그러시더라고요.
저기 둘째 많이 힘들어했죠, 동생?
네. 아빠 많이 닮아가지고 맨날 저하고 그랬었는데 어느 순간 없고 보니까 맨날 울고 좀 많이 힘들어해요.
우리 둘째 하나가 애아버지가 입원 딱 하고 나서 일월 달에 가족 톡방을 하나 만들었어요.
음.
저희를 다 초대했더라고요. 그러면서 아빠한테 계속 문자도 보내고 이모티콘 보내는 것도 어디 가서 좀 귀염스러운 웃음이 날 수 있는 그런 걸 보내고 애교도 부리고 그러면서 아빠 날 보고 좀 많이 웃으세요.
재밌는. 네.
그리고 병을 이기고 꼭 집으로 돌아와요. 아빠 화이팅! 이렇게 계속 보내주고 하니까 애 아빠가 날 닮은 딸이 최고다 그렇게 하셨거든요. 그리고 우리 애들이 아빠 앞에서는 하나도 울지 않았어요. 그리고 아빠 이겨낼 수 있을 거예요.
네.
이렇게 하고는 자기네 방에 들어가 앉아서 울더라고요. 그렇지만 저희 앞에서는 눈물을 안 보였습니다.
뭐 지금쯤도 하늘에서 계속 어쩌면 여기 와 계실 수도 계시고 있으시고 뭐 항상 응원하고 계실 것 같은데 마지막 모습은 어떠셨어요?
네.
의사 선생님이 오셔서 <clears throat> 상태가 많이 악화됐으니까 마음의 준비를 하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음, 애들한테 아빠의 마지막 모습을 좀 보여주고 싶어서 의사 선생님 보고 음, 우리 딸 애들을 조금 아버지 마지막 모습을 보여주면 안 되겠냐고 그렇게 말씀드렸더니 지금 현재 시국이 이러니까 면회는 불가한다고 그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랬죠. 단 한순간이라도 조금 보게 해주면 안 되겠냐고 말씀했는데 안 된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 이해는 했습니다. 다 환자분들이 계시는 곳이니까.
중환자들.
네, 그러니까 이해는 했고요. 그런데 애아버지가 심박동이 삼십오, 삼십삼으로 떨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중환자실로 바로 들어갔거든요. 바로 들어갔는데 과장님이 나와셔서 돌아가셨다고 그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애 아빠가 마지막 길을 갈 때도 우리 애들을 못 봤어요. 그래서 애 아빠를 들어가 보라고 해서 들어갔는데 눈을 못 감으셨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 눈을 감겨주려고 여러 번 내리쓰렀지만 안 감겨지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하영이 아버지, 내 하영이 아버지 마음 다 아니까 애들을 나한테 편히 맡기고 하늘나라로 가요 하고 말하면 <laughs> 내리쓰렀더니 눈이 감겨지는 거예요. 마지막 갈 때도 애들 때문에, 그 애들 때문에 눈도 못 감고 갔습니다. 애 아빠가 하도 남한에 왔으니까 북한에 있을 때는 정말 어렵고 고난이 찬 길을 걸었는데 하늘나라로 가는 이 길은 남한에 와서 꼭 꽃 속에 묻혀서 갈 수 있게 된 게 너무나도 다행이고 다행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저희 애아빠가 애아빠 사망한 날부터 장례식 날까지 비가 엄청 많이 왔어요. 음, 솔직히 북한에라면 애아빠 장례 끝나고 그 엄청 비 쏟, 비가 쏟아지는 걸 보면서 저녁에 제가 잠을 잤겠어요. 차가운 비가 떨어지는 석 밖에다 애아빠를 재워야 하는 제 심정이 어떻겠어요. 그런데 여긴 보니까 납골당도 정말 재상으로 정말 잘 되어 있더라고요.
네.
창밖에 내리는 비를 바라보면서 하영이 아버지, 오늘 저녁에 우리 집이 아닌 다른 아파트에서 새로운 친구분들과 함께 오늘 저녁은 비 맞을 걱정도 없이 편안히 쉬세요 하고, 그리고 그 위패에 이만갑에서 찍어준 가족 사진을 거기에 멋였어요. 우리 가족이 함께 다 있으니까 외로워하지 마시고 즐겁게 보내세요 하고 이야기 나눴습니다. 북한 같으면 어림도 없죠. 하도 남한에 왔으니까 마지막 가는 길도 천국으로 가는 길답게 정말 행복하게 갔습니다.
지금까지 아빠가 한 거 보면은 아빠 혼자 저, 접으려고 한 일은 하나도 없고 그냥 어머니랑 저희를 위해서 그렇게 다 바치셨기 때문에 한 번도 아빠 자신을 위해서 바친 거 하나도 없어요. 그러니까 이번에는 저희 때문에 너무 힘들게 사셨기 때문에 거기 가서는 다른 사람 생각하지 말고 그냥 아빠 자신만 생각하고 행복하게 좀 살면 좋겠다 이렇게 열심히 빌었습니다.
예, 하늘에 계신 우리 하영이 아빠한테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다면 항상 웃어주고 저희한테 버팀목이 되어주던 하영이 아빠의 모습이 제일 멋졌어요. 그리고 하영이 아빠가 차지하고 있던 그 자리가 너무 컸기에 제가 그걸 다 메꿀 수 있겠는지는 아직은 잘 모르겠어요. 하지만 당신이 맡기고 간 예쁜 우리 두 딸을 바르게 키우기 위해서 저 하영이 아빠 목까지 열심히 살게요.